선생님, 채취하다가 난자가 터지는 경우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걸까요? 채취하면서 터져서 공난포 처리가 됐다라는 얘기를 들으셨대요. 난소 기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노화가 되면 세포가 약해지고 난자도 세포질이 많이 약하고 안 좋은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난자 정말 정말 조심해서 채취하고 조심해서 받고 정말 금이야 오기야 소중하게 운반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자 자체가 세포질이 너무 약해서 흐물흐물하게 나오는 애들이 있고요. 나오고 나서 수정되는 과정에서도 좀 터지거나 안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결국은 이제 좀 난자 질이 좀 좋아지게 노화를 방지를 하고 항산화제 계통의 영양제들을 좀 복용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난소 기능 저하에서 의미 있게 좀 난, 난소 기능을 좀 보조를 해주는 것들은 보통 이제 코엔자임 큐텐 얘기를 많이 드리고요. 비타민 뭐 씨, 이, 코엔자임 큐텐 뭐 그런 애들 이제 위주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기존에 비타민을 많이 드시는 분이 이것저것 너무 또 과량을 복용을 하시면 오버가 되면 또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따로 사서 드시는 것보다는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난자 상태, 이제 임신 준비할 때 쓰는 그런 영양제를 기본으로 하나를 드시면서 거기에 이제 코엔자임 큐텐 정도는 조금 추가로 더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은 조금 오버가 되더라도 크게 문제는 안 되기 때문에 보통 난소 기능 저하고 좀 노화 방지를 위해서 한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까지도 복용이 가능합니다. 네.